네, 이번에는 부동산 청약에 대한 내용인데요. 세종자이 더시티 엘원 블록입니다. 산울마을 이 단지이고요. 음, 한 세대가 지금 음, 계약 취소돼서 나와 있는 거예요. 안전마진 약 이억 정도. 예, 정확한 위치는 세종특별자치시 산울동 이백오십구 번지 일 원, 지하 이 층부터 최상 이십오 층까지이며 이십사 개 동이라고 합니다. 총 천삼백오십 세대 중 계약 취소가 일 세대가 났고요. 입주 예정일은 이십오 년 사월 십사일까지라고 합니다. 어, 위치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입지 환경이 있고요. 보이시죠? 네, 일 번 국도 이렇게 끼고 있고, 단지 내 초등학교, 음, 버스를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버스 정류장으로부터 약 육백오십 미터 떨어져 있고요. 어, 조금 머네요. 예, 평면도 보이시죠? 엄청 넓네요. 백일 평방미터 타입이고요. 예, 침실 세 개, 드레스룸 하나, 주방과 거실 있고, 어, 드레스룸이 두 개예요. 엄청나네요. 어, 이런 집은 혼자 청소하기 힘들어서 청소 로봇이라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예. 어, 욕실도 두 개, 예, 욕실 두 개, 발코니도 두 개. 넓어요. 네. 입주자 모집 공고는 이월 이십오일 날 났고요. 일반 공급은 삼월 사일이며 당첨자 발표는 삼월 칠일입니다. 계약은 삼월 십사일 화이트데이네요. 여기 한 번 더 살펴보시고요. 백일 평방미터 타입 오 점 영삼억에 예, 음, 있습니다. 네. 인근 팔십사 평방미터 타입의 시세가 산울마을 칠 단지가 입주 이 년 차인데 약 육 점 육억이래요. 해밀마을 일, 이 단지는 입주 육 년 차인데 거래가, 거래가가 약 육 점 사억에서 육 점 구억이래요. 안전마진을 분석하게 되면 당 현장은 아직 입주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정상적인 거래가는 아니며 주변 백일 타입은 없어 실거래가 비교 대상은 없으나 인근 팔십사 타입 약 육억대 거래 중으로 백일 타입 환산 시 현 시점 안전마진 약 이억이라고 합니다. 예, 도움 되셨으면 좋겠네요. 이거 중요하죠. 세종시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주가 청약 자, 자격이 주어지고요. 일반 공급이며 추첨제 백 퍼센트입니다. 대, 재당첨 제한 십 년이며 전매 제한 없습니다. 거주 의무 없으며 계약금 이십 퍼센트, 잔금 팔십 퍼센트입니다. 예, 어, 고정 댓글에 여기 링크 올려놓도록 할게요. 음, 일단 뭐 나쁘지 않네요. 어, 넓기는 엄청 넓고요. 네, 가격도 뭐 괜찮네요. 음, 이거 뭐 살펴보셔서 어, 혜택만 받아가 보시길 바랄게요. 예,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